뭐, 뭔가, 어, 어.
외로워서?
아닌가? 오히려 하고 싶으려나?
이거 제 거.
어? <laughs> 너무 당연하게, 미안해.
아닙니다.
너무 당연하게 내가 가져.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전에 다녔던 교회에서 선생님을 했었는데 그때 저희 반이었던 학생 두 명을 만나러 가는데 한 명이 스무 살이 돼서 같이 이렇게 세 명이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지금 밖에서 찍는 거라 조금 조용하게 <laughs> 찍는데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요. 그래서 오늘 약간 반바지에다가 이렇게 신었는데 거의 폭우 쏟아지듯이 해가지고 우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폰도 블랙 사실 거예요? 아, 근데 이번에 십칠 사실 거예요?
아니, 어.
진짜 못생겼던데?
아 근데 이거 나도
저 그거 보고 와, 핸드폰이 이렇게까지 못생겨질 수 있구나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전원 표시 누르시고 더하기 누르시면 팔까지 올라갑니다.
오랜만이야. 네, 오랜만이야.
팔 정도로 사
주시면 되세요.
진짜 바로.
왜 이렇게 숙녀가 됐어?
아, 이거 유튜브구나.
뛰어거라.
저희가 선불이라 계산 먼저 도와드릴게요.
어, 네. 아, 네. 이게 빨간색이 돌아야 되더라고.
그 왜곡돼 있어.
어, 맞아. 이쪽은 그래서 약간 이렇게 넉넉, 이게 이렇게 나와.
여기 있으면 약간 왜곡.
너 진짜 동이 얼마, 얼마, 얼마 만이지, 정말? 너는 봤었어?
오랜만이다.
동이 봤었어?
봤었나?
모르- 모르겠네.
봤던 것 같은데?
그때 그, 거기 목사님 교회로 가고 나서.
일 년?
어, 나는 처음 본 것 같은데, 어.
안 본 것 같아.
네, 그리고 저희 보지 않았어요? 그때
아!
언제 뭐 먹었어?
고기 먹었다.
어, 어?
고기 먹었다.
아, 근데 밥 봤던 것 같은데?
그때 서, 서울 가가지고.
그때 뭐 유나랑, 맞아, 맞아.
아, 맞아. 유나!
아, 더현대.
유나랑 해가지고 그때, 그게 아마 일 년 반?
맞아요.
더현대 갔다, 더현대.
응, 응, 응.
아니, 완전 앞, 완전 앞에서 놓쳤어요.
어?
진짜 딱 앞에서.
아,
아,
칠 호선 타고 왔나?
아니요, 일 호선이요.
아, 일 호선.
아니,
오는데 조금 힘들었겠다, 그럼.
도착 시간보다 뭐,
고생했다.
<laughs> 언님이 고생했다.
맛있는데?
국물이 맛있어 보이긴 해.
신기하다.
근데 대학교 생활은 할만해?
네,
동이 완전 인싸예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아니, 고등학교 때도 인싸였잖아.
맞아요.
애들이 착해가지고, 어.
너가 착한 거지.
뭐야?
맞아. 같이, 같이 그런 사람들끼리 만나는 거지.
뭐지? 방 표시가 있으면은 그 방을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같이 되면은 되는 건데,
아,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네. 왜냐면은 그게 다 원하는 좀 층수가 있으니까 막 밑에 층은 뭐 벌레가 잘 나온다 이러면은 다 위에 층 막 이렇게 하니까 선착순이어서 손 둘 다 빠르면 잘 되고 아니면
음, 음, 맞아, 맞아. 음. 그럼 친구랑 지내는 거야, 지금?
아니요?
모르는 사람?
네.
근데 새내기니까 친구랑 하긴 좀 어렵죠.
음, 음,
맞아요. 아니, 모르는 사람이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응, 기대가 없어서.
내가.
음, 친구랑 안 맞으면 좀 짜증나잖아요.
그치, 근데 모르는 사람이랑 안 맞으면 더 짜증나지 않을까?
아,
그래서 뭐라 할 수는 있으니까.
그냥 쟤랑 다시는 안 본다는 식으로 말을 하면 되니까.
아, 그런 거. 음, 음.
그래서 룸메 막 좋아가지고 진짜 초에 막 옷도 골라줬어요, 서로. <laughs> 어때, 어때?
우와,
이러면서.
귀엽다.
근데 막 자취하고 싶진 않겠다, 나중에는.
왜요? 외로워서?
뭐, 뭔가, 어, 어. 아닌가? 오히려 하고 싶으려나?
이제 있, 있는데
이거 제 거.
어? <laughs> 너무 당연하게, <laughs> 미안해.
아닙니다.
너무 당연하게 내가 가져.
저번에 기숙사에서 파란 물이 나오는 거예요.
어?
파란 물, 물이 파래가지고.
아이고.
왜?
그래서 전 그 날에 부처를 되게 가고 싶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제 청승을 떨다가 <laughs> 노래방을 갔는데 동이랑 노래방에 갔는데 노래방에서 울어버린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그날 유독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의 최악은 없겠다. 이제 씻고 자자 이랬는데 물을 틀었는데 파란 물이 나와서 거의 막 울면서 그날 다른 데로 피난 갔다가
음. 대박.
너 양파쿵야지.
다음날
아니, 다른, 내 양파콩이 뭐야?
뭐야, 더 안 좋아질 수가 있네.
아, 캐릭터.
네.
어떡해. 응, 응. 내 거 영상 봤어?
네, 퇴사, 퇴사 영상.
어때? 어땠어? 그것만 봤어?
아니요.
브이로그만? 어.
어, 신기하다.
<laughs> 그치, 뭔가 아는 사람이 하면 말 지어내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 <laughs> 빠져놨어?
이거는 뜬뜬 교양만두. 여기 초밥 진짜 맛있는 거. 다섯 번째. 여긴 방어를 먹어야 돼. 아, 여기 되게 맛있어. 야, 이거 초밥, 초밥, 초밥. 아, 왜냐면 나는 그렇게 맛있으니까.
근데 원래 대학교 때는 노는 거 아니야?
맞아요.
대학교 때 놀지 언제 놀아? 나도 난 당연히 자기 거 해놓은 줄 알았. 아니 근데 친구 사진을 그렇게 왜 해놓는 거야?
아, 그냥 그때 한, 어, 뭐 찍었어 이러고 그냥 받았을 때 하고 껴놓고
받았을 때
아, 그럼 새로 바뀌는 거야?
여러분 그냥 귀찮아서 그냥 이런 거예요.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귀찮아서 놓았다가
아니 어떻게 귀찮을 수 있어? 이렇게 하면 바로 보이잖아.
아니, 근데 그냥 좋잖아요, 친구 보면.
절친이야?
네.
아, 친구 오면 좋아, 좋다고?
네, 좋지 않아요? 그래도?
아.
고마워. 전남대 갔어.
애들이 약간 그전에는 그런 말 안 해준 것 같아요. 제가 대학 안 갔으니까 일부러 다른 얘기 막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나 이거 한다 이러면서.
이제 일 학년 때부터 그런 생각하나?
근데 넌, 어, 너네 친구들이 좀 약간 열심히 진짜 사는 스타일이긴 해.
그런가요?
사 학년 때까지, 삼 학년 때까지도 없는 애들 되게 많아.
진짜요? 학교 전문대 졸업하고도 꿈 없어가지고.
근데 사실 그게 어, 가지는 게 좀 어렵거든. 그거를 그 어린 나이에? 힘들지.
명함 드릴까요?
오오오오, 그래요. 너가 팠어?
그 회사에서 파주셨어요.
해줬다고?
속으로 삼 개월짜리 되게 되게 잘 드리겠습니다.
야, 멋있다. <gasps> 대박. 멋있다. 이러고 나중에 뭐 하나.
왜냐면 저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아 이거 집에 가져가야겠다 했는데.
아, 멋있는데? 나중에 뭔가 이제 인턴이었다가 대리였다가 이제. 네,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오늘 비가 엄청 왔는데 제가 그 블로그 체험단 간다고 <laughs> 엄청 비가 올 때 애들이랑 같이 가가지고 약간 되게 미안했는데 <laughs> 결론적으로는 카페에서 한 몇 시간? 네 시간 넘게 거기서 수다 떤 것 같아요. 엄청 오랜만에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벌써 <laughs> 됐네요. 그래서 지금 옷 갈아입고 제가 좋아하는 양세종 배우님의 오늘 파인이 공개되는 날이어서 오늘 그거 한 편 정도 좀 보고 잘 것 같아요. 드라마 보면서 요거 전에 제가 그 미백 했었던 거 더 해보려고 해가지고 지금 요거 해줄 겁니다. 이번에는 조금 약간 어금니까지 잘 발라줘 보려고요.
송 사장이 먼저 나가고 삼촌이 내 방으로 왔어. 누가 장사를 하면 가게 자리를 알아봐주고.
씻고 왔고요. 제가 요즘에 얼굴이 조금 건조한가 봐요. 그래서 막 피지도 엄청 많이 일어나고 그리고 피부 결이 엄청 안 좋아진 느낌? 어떻게 해야 되나 계속 고민을 하다가 약간 이제 에스엔에스 상품인데요. 이 셀라딕스거든요. 그러니까 피지를, 안에 있는 피지를 조절해주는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어제부터 해가지고 바르기 시작했는데 약간 이렇게 묽은 제형이고요. 얘를 그냥 이렇게 발라주고 마스크팩을 좀 해주려고요. 아, 이게 갑자기 피부 결이 너무 안 좋아지니까 이 세수를 할 때마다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제가 계속 집에 있고 이제 화장을 안 하고 이러니까는 예전에는 이제 화장품으로 조금 제 유수분이 조금 조절되면서 건조하지 않았는데 오돌도돌하고 이렇게 세수를 할 때마다 옛날에는 항상 부드러웠거든요. 되게 오랫동안 화장을 해도. 근데 얘가 그런 느낌이 지금 요즘 계속 안 나고 여름 되면서 난리 나가지고 지금 얘가 효과 좋으면은 나중에 또 소개해드릴게요. 꾸준히 한번 써보고 팩을 하고 오늘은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팩은 제가 이 듀이트리 팩 항상 잘 쓰고 있어서 얘가 되게 수분감이 좋은 팩이라 감이 안 잡혀서 제가 원래 해주는 그 모공팩을 조금 원래 일주일에 한 번 했는데 그걸 이- 일주일에 두 번 해줘야 되는 거지. 원래 이렇게 갑자기 피부가 바뀌어 버리니까는 당황스럽고 약간 어, 뭐, 뭐지? <laughs> 내 피부 너 왜 그래? 약간 이런 느낌. 이거 하고 이제 좀 스킨케어 하다가 잘 겁니다. 이번 주 내내 비가 엄청 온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폭우가 엄청 쏟아져서 우산 잘 챙기시고요. 조심히 미끄러지지 않게 잘 다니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